안녕하세요. 부산MBC 골프 아카데미 신박한 골프 이승우 프로입니다. 오늘 이채은 프로와 함께 레슨이 아닌 아주 특별한 시간으로 찾아왔는데요. 이채은 프로님, 저희가 오늘 필드에 나와 있는 이유가 뭘까요?
오늘 저희가 이곳에 나와 있는 이유는 특별한 경기가 펼쳐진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네, 맞습니다. 오늘 레슨이 아닌 아주 특별한 대결 구도의 주제를 가져왔는데요. 그럼 오늘 대결에 함께할 주인공부터 만나보겠습니다. 골프계의 아이돌 이재경 프로 만나보겠습니다.
어, 오늘 또 이렇게 대결 구도로 컨텐츠를 하게 됐는데 최대한 아마추어 분들한테 좋은 추억도 남겨드리고 어, 조금 더 연습을 열심히 할 수 있게 제가 좀 더 잘 쳐서 확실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재경 프로님과 대결을 펼칠 도전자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이재경 프로님과 오늘 재밌는 라운딩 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추운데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경 프로님과 두 분의 도전자들이 어떤 경기를 펼쳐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 바로 일 번 홀로 출발하겠습니다.
오!
조금 긴장이 되시나요?
야, 엄청 긴장됩니다. 아, 손발이 떨리고.
<laughs> 저, 저도 지금 약간 긴장이 돼서 좀 편하게 최대한 치시면서 그래도 그나마 베스트볼을 치시니까.
예, 예, 예. 이제, 예, 그래, 그게 가장 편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이제 첫 홀에 도착하셨으니까 또 어려운 코스에서 좀 파이팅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앞바람에 드라이브 잡으시네.
네, 앞바람인 것 같아요. 진짜 큰일 난 것 같습니다, 지금. 와.
일단 우리 프로님이 어떻게 치는가 보고.
맞아요. 제가 한번 쳐보고 바람이 어떤 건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
프로님, 드라이브 잡아야 되는데.
예. 아, 정말.
프로님 뒷땅.
네.
Good shot.
Good shot, fade, fade, fade.
빵카. 빵카.
오, 가능성 있다, 가능성 있다. <laughs>
그렇지!
와우, 샷.
Good shot, good shot.
아, 좀 하겠다.
자, 이재경 프로님은 지금 벙커에 공이 들어갔고요.
나머지 두 분은 이제 그린 앞에 조금 짧게 떨어졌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총 세 분이서 어프로치 싸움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천천히 칩, 천천히.
아, 더 가라, 더 가라. 구 번 쳐야 돼. 아, 더 굴러, 더 굴러.
저한테 너무 좋습니다, 지금. 제발. 첫 홀은 이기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야 제가 좀 마음 편하고. 와, 튕겼다.
오, 감사합니다. 프로님 감사합니다.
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방심 너무 좋아했어요, 제가. 오, 나이스 파.
오,
이런 실수를 처음 해봤어요.
<laughs> 나중에 집에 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여기가 아니지.
저 도망갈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네.
예. 아, 좋다. 오, 오.
오. 오! <laughs> 나이스 파.
오, 안 들어갔다, 이거.
어, 오케이, 안 된다, 오케이, 안 된다, 오케이, 안 된다. 프로님, 이거 우승 펫이네, 우승 펫.
네.
잘, 에?
<laughs> 어, 장난 아니신데요?
어, 우승 펫이네, 우승 펫.
<laughs> 어, 장난 아니신데요?
그렇지!
아, 너무 방심했습니다.
아니, 프로님, 오늘 우리 편 같대. <laughs>
<laughs> 이재경 프로가 하나를 퍼터를 미스를 해가지고 아주 남은 홀 화이팅입니다.
예, 예. 네, 편안한 마음으로 치겠습니다.
네.
예.
화이팅입니다.
파를 하고 싶다.
아, 저, 제, 제 구찌에 말렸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 지금 우승을 못했네요.
<laughs>
<laughs> 아 이제 멘탈이 더 세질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첫 홀은 이제 제가 핸디캡을 드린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프로님 화이팅!
네, 이제 첫 핸디 드렸으니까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한 번 더.
네. <laughs>
Good shot! Wow, wow.
빵카.
벙커.
어, 예.
샷. 음. 와우, 샷.
Good shot, good shot. 오, 빵카 넘어간다.
이제 찬스권들이 있는데 어, 두 분 찬스권 안 쓰셔도.
어, 제가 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한테 찬스권을 주세요.
황사부님, 그게 가까우면 거기서도 치, 칠 수도 있잖아요.
예, 근데 빵카가 빠졌으니까, 빵카보다는 요 페어웨이가 좋으니까.
예, 예. 오케이, 오케이. 계속 오늘 top ball 때린다. Good shot. 오.
프로님 어디로 갔어요?
어, 벙커 빠진 것 같습니다.
아, 그래.
<laughs> 제가 벙커를 좀 좋아해가지고,
아, 아, 올해 해수욕장 안 갔다 왔습니까?
예, 제가 못 놀았습니다.
이재경 프로 지금 오늘 벙커를 많이 가시는 것 같은데 무슨 일인가요 지금?
네. 네. 아, 벙커가 깨끗해 보여가지고 연습 좀 하려고.
아, 지금 무슨 일인가요 했는데 하는 말이 <laughs> 벙커 상태가 좋아서 거기서 치고 싶어서.
아, 네. 아, 지금 정신이 없어요, <laughs> 지금. 저 원래 벙커 진짜 잘하거든요.
벙커샷이 어떻게 돼?
전 그린 주변이 다 벙커였으면 좋겠어요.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아무도 그 말 못 믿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일부러. 어, 저 벙커 잘해요. <laughs>
Nice! Wow, wow.
음, 어, 그래, 잘하셨다.
예. 에이.
괜찮습니다. 이 벙커가 살짝 모래가 많이 없어서 그래요.
나이스! 들어간다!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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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님 뒤에가 내리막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어. <laughs>
아니, 내리막이라고 자기가 이야기해놓고 와 그래요.
어, 그러니까요. 아, 일부러 굴려쳤는데, 이거.
이재경 프로의 벙커샷은 우선은 형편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 아, 예, 들렸나 봅니다, 이게.
어, 지금 뭐라 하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네, 들렸나 봅니다.
아, 굉장히 작게 얘기하고 있었는데 다 들려버렸어요.
네네. 아, 들어버렸어요. 이따가 집에 갈 때 뭐라 할 것 같아요. 자, 노릴 것 같아요. 아이고.
아, 이거 다음 퍼터도 굉장히 힘들어졌는데요.
다음 퍼터가 저게 이제 짧아 보이거든요. 짧아 보이는데 지금 흔들리고 있는 정신력에서는 멀어 보일 겁니다.
이 정도면은 <laughs> 아마추어 분들 일 대일 쳐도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오,
헤이.
나이스 파.
투!
아,
어, 오케이입니다.
나이가 있네, 또.
심야, 아, 역시.
감사합니다.
아,
와, 보기했는데 이 정도 박수까지.
역시
<laughs>
저희는 우선 이번 홀만 비디오 나가면 승산이 있습니다.
뭐, 프로님이 또 벙커에 빠져주실 거니까, 어?
이제 벙커는 그만하려고요.
어? 그래서 편안하게 이제,
어, 벙커 쉽지 않네요.
어.
어, 가끔 가면 갈 것 같습니다.
예. 와우.
다리야. 어우, 샷.
안 돼, 안 돼, 안 돼. 승이 아마추어 좋죠.
어우, 너무 좋아.
Good
오.
아,
shot, good shot.
또 벙커 빠질 뻔했어요.
그래 말입니다. 아, 들어가야 되는데.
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예?
와, 오늘 무슨 벙커에 뭐가 씌인 것처럼. 도전자분들은 벙커로 많이 치셔도 되니까.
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예.
<laughs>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하시죠. 예, 예.
네, 저 좋은 공 골라서.
우리, 우리는, 우리는 뭐, 일, 이공 칠까요? 저공 칠까요?
뒤에 걸로 하시죠. 예,
저공 칠까요? 예.
네.
예, 그, 예.
제가 주워 오겠습니다.
네.
Good shot.
샤.
Good shot.
아.
이 홀이 기회. 이 진짜 기회, 기회. 네, 기회예요, 기회. 두 분 거리가 많이, 많이 남았거든요. 무조건 기회예요. 이곳은 제가 파이팅 하고 있습니다.
할게.
잘 들어갔다.
어. 바람아, 불어라.
야, 잘 들어갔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오, 나이스 파.
어? 어,
너무 멋있게
아,
괜찮으시죠?
버디를 잡아내면서 이재경 프로가 홀을 하나 들고 오게 됩니다.
네. 네. 이재경 프로가 지금 정말 우승한 것처럼 좋아하네요.
아, 제가 한 두 숨 돌린 것 같아요. <laughs> 어, 진짜 중요했어요. 이거 제가 만약에 이 홀에서 못 잡았으면은 심리적으로 많이 좀 불안했을 것 같아요. 제 흐름을 타서 이번 홀도 제가 이길 수 있도록 기회를 최대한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안 돼.
아, 살았어요, 살았어요.
Good shot.
아, good shot.
와우.
와. 아.
다 갔다. <laughs>
어. 아, 너무 티났나요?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잘 치셔가지고. 아, 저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네요, 지금. 아.
그 아까 한숨 되게 크게 쉬셨던데.
아, 너무 잘 치셔서 저도 모르게 티를 안 냈어야 되는데 한숨이 나와버렸어요.
그래, 마지막.
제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제 스스로. <laughs> 어, 샷이 왜 이러지?
이재경 프로님, 앞에 빵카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참고하겠습니다. 아,
이쪽으로 약간 좌측으로 바람 일로 불지만 약간 우측으로 약간 공략을 하는 게 안 낫겠나.
음, 그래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또 이란다, 또.
짧다.
공 두 개가 꽤 나란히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재경 프로의 볼의 위치가 더 홀컵에서 조금 더 먼 것 같아요.
그래도 이재경 프로의 라이가 오르막 퍼터기 때문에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음. 네.
약하다. 안 약한.
아니요, 들어가다.
오, 들어갔다.
감사합니다.
Oh my God.
시합보다 너무 더 좋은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도 화이팅!
와.
우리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약하다.
오. 와, 그래 잘 치셨어요.
왕형철 도전자가 지금 퍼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제 이재경 프로가 버디 퍼트 성공하면서 승부는 이미 마무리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아, 위에 탑 있다.
아, 감사합니다.
아우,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지금 역전이 당했네, 역전이.
네.
이 대 일, 이 대 일.
네.
아, 우리 프로님의 버디 한 순간 지옥으로 떨어진 거야.
<laughs> 역시 프로님 다릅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최종 스코어 이 대 일로 오늘 이재경을 이겨라 대결은 이재경 프로가 승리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세 분 정말 멋진 경기 해주셨는데요. 먼저 승리하신 이재경 프로님의 소감 한 말씀, 그리고 어려운 점이 없었는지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네. 우선 제가 좀 초반에 큰 실수도 너무 많이 하고, 그리고 또 생각보다 도전자분들이 너무 잘 치시는 거예요. 두 분에서 케미도 잘 맞으시고 자꾸 구찌도 많이 넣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제가 당황을 많이 했고, 다행히 끝날 때는 좀 잘 마무리하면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스스로 또 재밌게 치고 좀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쉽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신 우리 두 도전자분들께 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이재경 프로님과의 대결 어떠셨나요?
어, 처음에는 만만하게 봤는데, 어, 역시 이재경 프로는 프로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다음에 기회 되면 다시 한번 더 라운딩 할 기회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세 분 감사드리고요. 부산MBC 골프 아카데미 신박한 골프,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밌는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